주님이 주신 마음, 주님께서 주신 말씀, 오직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이 모든 일들을 예수님께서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에게 주님은 역사하시고 기적을 맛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셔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기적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결론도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맛보게 되는 놀라운 축복의 현장이 된 줄로 믿습니다. 순종할 때 기적이 있습니다. 순종할 때 은혜를 체험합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세 가지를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 볼 것은 지금 혼인잔치에 큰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본문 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지금 혼인잔치에서 큰 문제가 생겼어요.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왜 문제입니까? 포도주는 당시에 이 잔치 자리에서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음식이었습니다. 또 음료였습니다. 다른 잔치상에 차려진 음식들과 함께 이 포도주를 마시는 음료로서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그들에게 흥을 돋구어주며, 또 당시에 물에는 석회 성분이 많았기 때문에 물 대신 포도주를 이 물처럼 음료로 사용했던 아주 필수적인 그러한 음료였습니다. 그래서 이 잔치자리, 잔치자리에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 되고 가장 손님들을 기쁘게 해줄 수 있는 음식이 바로 포도주였는데 그 포도주가 떨어졌다니 지금 큰 문제가 있는 거죠. 삼 절 말씀에서 여러분 빨간 글씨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조금 남아있는 게 아니에요. 다 떨어진 겁니다. 그들에게 포도주가 없답니다. 떨어졌다, 포도주가 없다. 결핍을 이야기합니다. 부족함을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런 문제를 어떻게 지금 해결하는지 두 번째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들이 그런 문제를 어떻게 지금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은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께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빨간 글씨를 주목해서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혼인잔치에 가장 필요한 기본적인 포도주가 지금 똑 떨어졌는데 그 문제를 지금 어떻게 해결하고 있습니까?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지 않고 본문에 보면 그 문제를 가지고 누구에게 찾아갑니까? 예수님께 찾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말씀드립니다. 뭐라고 합니까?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머니가 찾아와서 잔치자리에 지금 포도주가 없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반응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가서 지금 문제가 생겼다고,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예수님의 답변이 뭡니까? 여자여, 그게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했습니다. 자기는 상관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아직 자기의 때가 이르지 않았다면서 모른 채 합니다. 외면하려고 합니다. 무관심합니다. 여러분, 어머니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그러한 반응이 어떻겠습니까? 아들인데 그래도 뭔가 어머니가 얘기하는데 듣는 척이라도 좀 하고, 뭔가 어머니가 이야기하는데, 어머니가 부탁하는데 뭔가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야 될 텐데 예수님의 반응은 전혀 무관심합니다. 나랑 상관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외면하려고 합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반응 속에서도 어머니는 어떠한 반응을 이어갑니까? 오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여러분, 빨간색 글씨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한 번 더 따라합니다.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할렐루야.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온전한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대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 늘 충돌이 됩니다. 뭐가 충돌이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과 충돌이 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도 이준 목사님과 사역팀이 오병이어의 사역을 할 때에 충돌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목사님을 통하여 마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들을 먹이라. 그래서 현실을 볼 때는 말도 안 되지만, 불가능하지만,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말씀이니 즉각적으로 순종할 때에 예수님이 도와주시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이 일을 행하셔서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바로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할 때 늘 우리의 생각과 충돌됩니다. 또 우리의 현실적인 어떤 상황들과 충돌됩니다. 우리의 지식과 충돌됩니다. 우리의 경험과 충돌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전문성과도 충돌됩니다. 그래, 충돌될 때에 예수님의 말씀보다 나의 생각, 나의 방식이 우선이 되면 우리는 순종할 수가 없어요. 순종하지 못하면 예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는 절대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해가 안 돼도, 납득이 안 돼도, 말이 안 돼도, 전문적으로 볼 때 이건 불가능해도, 현실적으로 볼 때 도저히 이건 할 수 없어도 예수님의 말씀이니 나의 모든 생각과 방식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이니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에 주님의 살아계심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적을 행하시는 주님의 살아계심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떻게 보면 가장 필요한 말씀이 이 말씀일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말씀 앞에 자꾸 네 생각 앞세우지 말고, 말씀 앞에 자꾸 너의 지식, 너의 경험, 너의 전문성, 너의 삶의 현실 갖고 자꾸 주님의 말씀에 대적하고 충돌하고 거스르지 말고, 그 모든 것이 맞아도 주님의 말씀이니 나의 뜻과 생각 내려놓고 오직 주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할 때에 우리는 주님의 살아계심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이 있다 하지만 주일마다 열심히 예배 나와서 하나님을 우리의 겉모습은 예배하며 열심히 찬송하고 이런저런 모양으로 봉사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가장 부족한 것이 이 부분이 아닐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하라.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믿음, 이러한 순종을 회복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이고 이것이 진짜 응답받는 자세이고 무슨 말씀을 하든지 순종할 때에 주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머님의 말씀처럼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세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었다. 즉 기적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혼인잔치에 문제가 생겼는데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했을 때 기적이 나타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돌 항아리 여섯 개가 거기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칠 절에는 예수님께서 그 돌 항아리 여섯 개에다가 물을 아구까지 채워라 말씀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물을 떠다가 돌 항아리 여섯 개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하인들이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물을 떠다가, 포도주를 뜬 게 아니에요. 아직 포도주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 갖다 주니 그들이 마실 때에 포도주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이어서 십 절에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가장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었다가 이제야 가져왔다. 대개 가장 좋은 음식들은 음식 잔치가 시작될 때 처음에 내놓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어찌된 영문인지 이 맛있는 좋은 포도주를 왜 이제서야 내놓느냐 하면서 그들이 포도주의 맛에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포도주가 어디서 왔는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어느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면 물이 어떻게 포도주가 되는지 그 과정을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언제 어떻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구 절에 단서만 있습니다. 언제 변했는지 어떻게 변했는지 단서만 구 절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누구는 알았습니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 걸 누구는 알았어요? 물 떠온 하인들은 알았다고 합니다. 물 떠온 하인들이 어떻게 알았습니까? 예수님이 어머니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하는 말씀에 그들이 따라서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했더니 시키는 대로 하는 과정 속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어느 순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기적은 순종할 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순종할 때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내가 늘 강조하는 말씀입니다만 믿음 생활할 때 힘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꾸 눈에 보이면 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 눈에 좀 보여주십시오. 그럼 제가 믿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뭔가 확실하게 보여주십시오. 그럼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아니면 하나님, 기도하면서 제게 응답해 주십시오. 들려주십시오. 하나님 음성 들려주십시오. 들려주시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들려주시면 제가 하나님께 약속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자꾸 힘든 이유가 자꾸 보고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또 들으면 순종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주신 찬송이 뭡니까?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지금은 안 보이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들리지 않지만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듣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순종이 가져다주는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인간적인 방법으로, 어떤 인간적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을 경험합니다. 많은 문제들을 마주합니다. 어쩌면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정말 포도주가 다 떨어진 것 같은 그러한 부족함을 느끼며 그러한 큰 문제를 경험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더라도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 생길 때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오늘 본문에는 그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께 아뢰는 줄로 믿습니다. 왜 예수님께 나와서 그 문제를 아렸습니까? 예수님께 그 문제를 아뢰므로 예수님을 내 문제로 개입시켜서 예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시도록, 간섭하시고 도와주시도록 맡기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르침처럼 인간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노력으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 예수님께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분의 문제에 개입하시고 간섭하셔서 도우시도록, 그래서 친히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도록 예수님께 온전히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쩌면 예수님께 부탁을 드려도 말씀을 드려도 첫 번째 예수님의 나타나는 반응처럼 모른 채 하실 수 있어요. 외면하실 수 있어요. 나와 상관없다고 그런 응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이 상관없다고 하고 모른 채 하고 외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들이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아뢰면서 나아갈 때에 때로는 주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고, 때로는 주님이 외면하시는 것 같고, 때로는 주님이 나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안 듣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믿고 그 기도하는 가운데 혹시 내게 어떤 마음을 주시거나 기도하는 가운데 혹시 내게 어떤 말씀을 해주시면 그 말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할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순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그 순종을 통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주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상도 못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놀라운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의 문제를 주님 앞에 아뢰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할 때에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동일한 기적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기적의 말씀을 통해서 나타난 결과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 기적을 통해서 나타난 게 뭡니까? 십일 절에는 두 가지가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는 그 기적을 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체험함으로 제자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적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행해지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기적은 기적을 행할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한 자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기적을 통하여 경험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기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기적은, 기적은 경험한 사람들이 정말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고 주님을 더 믿는 믿음이 돈독해지는 계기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기적을 체험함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사건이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 십일 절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는 떨어진 것이 없습니까?
오늘 본문의 포도주가 다 떨어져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것처럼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다 떨어진 것은 없으신지요? 돈의 문제이든 건강의 문제이든 직장의 문제이든 자녀의 문제이든 어떤 문제들이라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교훈 삼아서 우리의 문제를 내 방법으로, 내 생각으로, 나의 의지와 노력으로 해결하기보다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 예수님께 여러분의 문제를 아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문제에 개입하시고 간섭하셔서 우리 주님이 친히 도우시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여러분 주님께 나와 문제를 아뢰시고 주님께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때로는 주님께서 침묵하시고 때로는 주님이 내 기도를 안 들으시고 외면하시는 것 같고 거절하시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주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틀림없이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어떤 감동을 주시든지 어떤 구체적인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그때에 무슨 말씀을 하시더라도 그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삶에 은혜를 베푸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기적을 맛보면서 지금까지는 머리로만 아는 신앙, 우리가 귀로만 듣는 신앙이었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여러분들도 살아계신 주님의 기적을 체험함으로 귀로만 듣는 신앙이 아니라 머리로만 아는 신앙이 아니라 이제는 눈으로 보는 신앙, 체험적인 신앙이 되어서 그러한 주님의 역사하심, 주님의 기적을 우리가 경험함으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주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해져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마주할 때마다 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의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직 주님 앞에 모든 문제를 아뢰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말씀하신 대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순종을 통하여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우리도 동일하게 경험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가 이제 눈으로 보며 체험적인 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더욱더 돈독하게 믿는 믿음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쓰임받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우선이 되어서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